내 이름은 이시우, 스토리 컴퍼니의 홍보대장이다. 현재 쓸모없는 사원 때문에 캐릭터 홍보를 못한 관계로 광고 영상을 뽑아야 하는데 나 혼자 아이디어를 내면 전인적 성장을 이뤄낼 수 없으니 사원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한다. 누구 아이디어 있는 사람?
이거 어떠십니까?
모두가 갖고 싶은 키링 일 호.
이렇게 키링을 가지고 냅다 뛰어버리는 건 어때요? 별론데?
별론데? 별론데?
그냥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니?
You glowing gold, so soft, so near. The night gets warm when you appear. No fireworks, no grand parade, just gentle light the world has made. You glowing gold, and I can see how small the world was meant to be. No diamonds.
선생님, 저 아이디어 하나만.